안녕하세요. 정희입니다. 메이플랜드 다음 업데이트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는 해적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너클 또는 건과 bullet으로 화려하고 독특한 스킬을 구사하는 아주 매력적인 직업군이죠. 해적 육성의 기본이 되는 스탯 트리와 1, 2차 스킬 트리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해적은 기본적으로 힘과 민첩을 찍어서 육성하는 직업인데요. 자기가 선택할 직업이 너클을 사용하는 인파이터라면 주stat은 힘이 되고 부stat이 민첩이 되는데 부stat을 자기 레벨에 맞춰서 찍어나가면 되기 때문에 레벨이 20이라면 민첩을 20으로 찍어나가면 되겠죠. 반대로 건을 사용하는 gunslinger라면 주stat이 민첩이 되고 부stat이 힘이 되는데 마찬가지로 자기 레벨과 부stat을 동일하게 찍어나가면 되겠고요. 육성 과정에서 순수 부stat은 60에서 70 정도로 찍어나가게 될 텐데 다른 직업군과 동일하게 장비에서 부stat 충당이 가능하다면 순수 주stat을 더 찍어서 높은 딜을 노릴 수가 있겠죠. 다음 1차 스킬 트리는 인파이터라면 크게 두 가지 트리가 있는데요. 먼저 somersault kick 트리는 somersault kick 20, 대쉬 10, quick motion 20, 스트레이트 11, 그 다음 대쉬 트리는 quick motion 20, 스트레이트 20, 대쉬 10, somersault kick 11 이렇게 각각 스킬 트리를 찍어나가면 되겠고요. 다음 gunslinger 스킬 트리입니다. 먼저 고자본 트리는 double fire 20, 대쉬 10, quick motion 20, somersault kick 11, 그 다음 저자본 트리는 double fire 1, quick motion 20, double fire 20, 대쉬 10, somersault kick 11 이렇게 각각 찍어나가면 되겠습니다. 다음 2차 스킬 트리 인파이터입니다. 먼저 고자본 트리는 HP 증가량 향상 10, backspin blow 1, screw punch 1, knuckle mastery 5, knuckle booster 6, knuckle mastery 20, backspin blow 20, knuckle booster 20, screw punch 20, double upper 20, MP recovery 10, 오크통 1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저자본 트리는 HP 증가량 향상 10, knuckle mastery 20, screw punch 1, knuckle booster 20, screw punch 20, double upper 20, MP recovery 10, backspin blow 20, 오크통 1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2차 스킬 트리 gunslinger입니다. 먼저 고자본 트리는 gun booster 6, invisible shot 20, gun mastery 19, gun booster 20, backstab shot 20, wings 10, fake shot 20, throwing bomb 11. 그 다음 저자본 트리는 invisible shot 1, gun mastery 20, gun booster 6, invisible shot 20, wings 5, backstab shot 20, 건부스터 20, 윙즈 10, Fake Shot 20, 스로잉봉 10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2차 인파이터의 특징은 몹을 몰아서 처리하는 방식이 가능해졌으며 건슬링거는 표도의 3차 전직 시에 가능했던 플래시 점프와 비슷한 이동기인 backstep shot이 2차부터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징으로 꼽힐 수 있겠고요. 대신 표도는 고자본이라면 비교적 저렙 때부터 공격력이 높은 표창을 사용할 수 있었던 반면 건슬링거는 고자본이라도 bullet의 레벨 제한이 붙어 있어서 저렙부터 고점들을 노리기는 제한이 걸려 있다는 점이 되겠네요. 오늘 해적의 기본적인 스탯 트리와 1, 2차 스킬 트리를 살펴보았는데요. 메이플랜드의 해적이 어떤 식으로 구현되느냐에 따라 3차 버커니어와 발키리, 4차 바이퍼와 캡틴의 스킬 트리도 같이 알아보며 저와 함께 재미있는 해적 육성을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